네, 오늘은 드디어 여행자들의 성지 태국으로 갑니다. 어우, 날이 왜 이렇게 추워. 오늘 비행기는 새벽 1시 비행기여서 태국에 도착하면은 새벽 4시 정도 되고, 아무래도 오늘은 비행기에서 잠을 지새우고 바로 여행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밤에 오니까 되게 썰렁하고 좋네. 아까 주차장은 꽉 차가지고 지금도 사람 많나 되게 걱정했는데. 간다 드디어.
안녕하십니까. 직진하셔서 왼쪽 앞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 Hello.
Ticket.
Yeah. Okay.
Where you going?
Lumpini Park.
Lumpini Park.
Yeah.
Lumpini Park. Lumpini Park นะ
Yeah.
Okay.
Okay. Thank you. 어우씨. 우선은 여기 건너편이 룸피니 공원이고, 여기 온 이유가 요 공원에 1달러짜리 뷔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온 곳이 이곳인데, 지금 5시 반 이제 막 겨우 돼가지고 아무래도 시간 때우기가 애매해서 오랜만에 여기 새벽 공원도 좀 느껴보고 태국 사람들이 새벽 공원에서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이런 것 좀 보면서 아침 먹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달리기 하는 사람 되게 많다. 어우씨, 저 뒤에도 계속 있고. 혹시나 좀 너무 어둡고 위험한 분위기일까봐 다른 데서 시간 뻥기려고 했는데 오히려 되게 건강한 모습이고 활기차가지고 안에 들어오길 더 잘한 것 같아요. 여기는 전형적인 산스장 느낌. Hello. 아주머니들도 있고 진짜 대단하다. 아니 근데 나는 이 새벽에 태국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게 아침 6시부터 뷔페 먹으러 온 거고, 같은 공간에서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게 엄청 괴리감이 느껴지고 약간 그러네. 되게 신선한 충격이에요. 녹음도 되게 좋고 방콕을 한 5번 넘게 왔는데 이제서야 여기로 와봤다는 게 아무튼 진짜 되게 아침 산뜻하게 출발하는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지금.
บุฟเฟ่บุฟเฟ่ ครับ 50 บาท เออ
뷔페. 오케이. 50 바트. 50 바트.
ครับผมนี่
이거 보세요. 오케이.
จานไม่ใส่
음식은 이렇게 거의 약간 반찬 위주로 이렇게 있습니다.
Duck.
Duck?
Yeah, qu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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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ck.
Quack, quack, quack. <laughs> What is that?
Salmon.
Salmon. 어, 우와.
This spoon and fork there, right?
아, rice. Okay.
Right on the plant there.
아.
Yeah. Example for you. Yeah. First, the right first. Then next for Fork and spoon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en you not enough to come back more free, unlimited.
아.
All you can take, yeah.
I just use only this dish.
Yeah.
No new one.
No, one plan. You know, enough you all plan come back.
아.
Come back one by one plan.
아. One plate is 50. 50 baht.
Yeah.
지금 50바트니까 대충 37원이라고 하면은 1850원. 1달러 조금 넘네. 뭐 2달러, 1.5달러도 안 되고 1달러 살짝 넘는 그런 수준입니다. 지금 제가 밥을 위에 푼 바람에 반찬이 하나도 안 보여요. 뭐 생선이. 그러네. 생선이네. 황태 말린 것 같은? 이거는 오리. 맛있어. <clears throat> 음식은 후기에도 그런데 좀 짜다고 했거든요. 확실히 짜기는 짠데 아유, 맛있네요. 그래서 밥을 좀 많이 퍼야 된다고 합니다. 밥이 필수. 탄수화물 잘 안 먹는 사람들도 여기서는 좀 밥을 넉넉히 푸고 먹어야 돼요. 이건 salmon. 맛있는데? 이거는 똥집. 똥집도 나쁘지 않아. 오히려 똥집은 안 짜서 좋다. 개인적으로는 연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간이 우리나라 황태조림 같은 거? 단맛도 좀 있고 되게 맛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설명을 좀 제대로 못 들었는데 아까 저기 사장님이 말씀해 주신 거를 다시 설명드리면 우선은 밥을 푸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반찬을 올려요. 그렇게 먹고 나면 접시는 계속 뷔페니까 리필해서 먹을 수 있는데 접시는 사용했던 접시만 계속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여기가 이제 해외 먹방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장소이고 음식은 대체로 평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장소였는데 다만 이제 음식이 좀 짜다는 얘기도 간간히 있어가지고 짠 음식 싫어하는 사람들은 밥을 좀 여유롭게 풀라는 이제 팁이 있었고, 개인적으로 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맛있게 먹을 만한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이거는 죽순이랑 beef, 그리고 오리고기랑 연어. 이거 새로 나온 거니까. 어우, 어우, 짜. Excuse me, when you start this business?
6 o'clock.
No, I mean, how many years?
Oh, my born 14 years today.
14.
14 years. 1 and 4.
Ah. So when I see the YouTube, the 40, yeah.
Yeah, before 40. Yeah.
When you change?
That's COVID.
Ah, okay. Thank you.
Yeah, maybe 3 years ago.
알로이마. 아, okay. Thank you.
Yeah, 3 years ago.
ขอบคุณครับ. 코로나 전에는 이제 40밧으로 했는데 코로나 이후부터는 이제 50밧으로 가격을 올렸다고 합니다. 가게를 운영한 지는 14년이 됐고 좀 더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고 궁금한 것도 많기는 한데 앞에 손님들도 계신데 제가 막 여기서 막 말 거는 거는 좀 식당 운영에 방해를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이 정도만 먹고 지금 나왔고, 막 엄청 맛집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해외여행 와가지고 여기 방콕에서 한 1,800원 정도의 뷔페를 먹을 수 있다는 그 재미가 되게 쏠쏠한 것 같아요. 잘 먹고 가고, 다음 장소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돈타니? 우돈타니? 어. 아, 진짜 왔다. 우돈타니에.
You YouTuber, you the YouTuber channel.
Yes, I have.
Wow, very nice. Oh, sorry. But you eat the I some video for promote my shop.
<laughs> 아, <laughs> โคตรอร่อย <laughs> 어, 되게 맛있네.
Okay.